고생하셨어요. 네. 재밌었어요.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
편지 증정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쳇바퀴 돌듯 끝이 없는
좋은데, 좋은데 쓰세요. 내일 스무 살 된다!
오늘도 매달려가
싫어. 싫어, 안 할 거야. 죄송합니다.
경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얘들아, 보고 싶을 거야.
알면서도
그래도 계속 만날 거야.
나 버리면 안 돼. 버리면 안 돼.
사랑합니다.
보고 싶을 거야.
나도 친구를 데려왔어요.
한마디에 나만의 진실
다들 화이팅 합시다. 나중에 성공해서 정상 꼭대기도 봅시다.
다들 행복해.
이제와
나는 뭐라고 정의, 정할 수 있다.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아연, 아연 흑설탕
듣지 않고
아연은 제 인생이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저랑 저랑 진짜 많이 했잖아요.
그린
저희 갑자기 많이 했잖아요, 뒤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마지막인데 정말 수고했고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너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어 근데? 맨날 부었나?
엇갈림 속에 긴장에서
우리
주위에
헤어져라 헤어져라.
아현 재밌었어. 바이. 내 사물함에서 육 개월간 썩었던 음료수들.
나는 알고 있는 그곳에 가려고 하네.
안녕. 나 진짜 보고 싶어. 얘들아, 보고 싶을 거야. 사랑해.
나도.
졸업을 하고 타지에 가서도 열심히 살길 바란다. 어, 축하해. 오늘도 지각. 오늘도 지각.
일 년 동안 즐거웠어.
지워버린
아연 오시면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정말 후회 없이 아연 생활 하다가 갑니다.
네, 활동 많이 하시고 행복하세요 항상.
그렇습니다. 정말 다니면서 복교할까 수많이 고민, 고민을 했지만 수를 끝내는데요. 정말 후회 없고요. 아, 너무 좋은 추억 쌓고서 가는 것 같습니다.
더 잘 나오지 그랬어.
그러니까 아, 여러분 지각하지 마세요. 이거 지각하면 후회가 됩니다.
지각하면 후회해요 나중에 진짜로.
네.
저희 사반 지각 일 등이거든요 저희가.
<laughs>
아니, 지각하지 마. 지각하지 마시고 꼭 열심히 다니세요.
네, 여러분 다음에 오실 사람들도 꼭 꿈 이루시길 바라고 이 영상 보는 사람들 전부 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야, 우리 아현 이십오 기 화이팅 하자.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아현 이십오 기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잘 먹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번 화이팅!
끝났습니다.
일 반 일 번 보컬 전공 고재현입니다.
난 칠 번 정다은입니다. 보컬 공쌤 이용권.
지훈쌤 이용권.
여러분,
우리 진짜 끝이야.
절대 잊지 못하고요.
무엇을 더 보태려 하나 귀 기울여
사랑합니다. 일 반 사랑해.
일 반 화이팅!
일 반 화이팅! 아자 아자.
보면 그만인 것을
우린 성공할 거야.
죽지 말고 무엇으로 채워지려나 차라리 내
살아라. 살아라. 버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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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 뒤 넌 뭐하고 있니?
비친 내 모습 그려
뭘 하든 버텨라. 가수가 되었니? 안 해도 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울지 마. 울지 마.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 정윤이 또 울어요.
맨날 울어.
바이바이. 진짜 안녕.
안녕이라는 말을 해
일 년 동안 진짜 수고했고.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얘들아 잘 가. 얘들아 잘 가. 보고 싶어.
하룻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안녕하세요. 마유이고요. 졸업 축하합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잊게 될까 두려워져. 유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년에 또 봬요.
아연 이십오 기 사랑해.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
사랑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 다시 널 만날 수 있길.
얘들아 수고 많았다. 얘들아 정시 화이팅!
좋은 대학 붙어서 올게요.
저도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정해진 연일지도 너밖에 모를 내가 되었던 그때가 두려워져. 널 안고 있으면 자꾸 욕심이 나. 어쩔 수 없는 걸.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 다시 널 만날 수 있길. 굳게 닫힌 저 문이 열리면 그때는 널 다시 볼 수 있을까. 잠시 스치듯 만나 운명처럼 날 꽃 피우게 매일 널 꿈꾸겠지만 가득 채울 그리움만큼 바라는 건 단 하나. 계속 내 곁에 있어줘.
꿈에서도 그리운 목소리는 이름 불러도 대답을 하지 않아. 글썽이는 그 메아리만 돌아와 그 소리를 나 혼자서 들어. 깨어질 듯이 차가워도 이번엔 결코 놓지 않을게. 아득히 멀어진 그날의 두 손을 끝없이 길었던 짙고 어두운 밤 사이로 조용히 사라진 네 소원을 알아. 오래 기다릴게. 반드시 너를 찾을게. 보이지 않도록 멀어도 가자. 이 새벽이 끝나는 곳으로. 어김없이 내 옆에 선 그 아이는 고개 숙여도 기어이 울지 않아. 안쓰러워 손을 뻗으면 달아나. 텅 빈 허공을 나 혼자 껴안아. 헤어질 듯이 아파와도 이번엔 결코 잊지 않을게. 한참을 외로이 기다린 그 말을 끝없이 길었던 짙고 어두운 밤 사이로 영원히 사라진 네 소원을 알아. 오래 기다릴게. 반드시 너를 찾을게. 보이지 않도록 멀어도 가자. 이 새벽이 끝나는 곳. 수없이 길었던 춥고 모진 날 사이로 조용히 잊혀진 네 이름을 알아. 멈추지 않을게. 몇 번이라도 외칠게. 믿을 수 없도록 멀어도 가자. 이 새벽이 끝나는 곳으로.
아현 이십오 기 수고했어!